난 무조건 환영해 줄 줄 알았어. 근데 제가 유로의 값어치가 돼? 유로에 샀대. 이런 소리를 막 내가 들은 거야. 첫날이야, 계약서 사인한날. 나는 명확하게 얘기를 할 수 있지. 축구를 사랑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 내가 몰랐을 때에도 나를 계속 붙잡고 있었던 거야. 내가 9년 동안 거기서 버틸 수 있었던 거는 물론 잘하지 못했지만 축구 그 자체로 계속 가슴을 뛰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야. 나한테 계속 끊임없이 동기부여를 주고, 내 환경은 사람들이 몰라. 내가 얼마나 그 과정에서 포기하고 싶은 환경이 있었고 나라면 포기했겠다라고 말할 수 있는 환경들도 있었고, 근데 그 환경 속에서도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되게 유치한 얘기인데, 뭐 물론 오글거린다고 하겠지. 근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은 축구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나 자신과의 싸움이야. 나는 그게 내 가슴을 계속 나도 모르지만 뛰게 만들었었던 것 같아. 방송 나가서 그런 말 한 적 있어. 내가 아우크스부르크 때인데 500만 유로에 이제 아우크스부르크가 나를 샀어. 아우크스부르크 최초의 500만 유로였지. 내가 커리어 하이한 시즌이었지. 아우크스부르크 도치에 도착하고 단장 만나고 이따 기자회견 할 때 깔끔하게 정장을 엄청 더웠어 막 진짜. 근데 내가 그랬지. 정장을 입고 싶다. 왜? 이유가 뭐냐? 그냥 정장을 입는 게 아니야. 내가 정장을 입고 싶다라고 한 얘기는 난 타이까지 메고 싶었어. 그만큼 리스펙를 하고 내가 이 팀을 위해서 그만큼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마음가짐을 보여주고 싶은 거야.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러고 나서 밥 먹으러 갔어. 근데 길거리에서 나를 이제 알아보고 난 독일어를 그때 잘한 게 했으니까. 근데 제가 500만 유로의 값어치가 돼? 500만 유로에 샀대. 한 선수한테 그렇게 써도 돼? 이런 소리를 막 내가 들은 거야. 첫날이야, 계약서 사인한날. 난 무조건 환영해 줄 줄 알았어. 물론 엄청나게 환영을 받았지. 근데 그런 팬들도 있어. 근데 사람이 그렇잖아. 10명 환영하지만 그 한 명이 더 기억에 남아. 근데 첫날 했는데 그런 소리를 들으면 부담감이 얼마나 되냐? 부담감이. 근데 막 하고 있는데 막 계속 기회를 줘. 근데 두세 경기를 약간 못했어. 그럼 분데스리가 같은 경우는 한 경기만 못해도 바로 밀려나. 근데 나는 이제 몸값이 높은 선수였고 막 이랬으니까 두세 경기를 못했는데, 너 아우크스부르크 우리 집 와봤냐? 우리 집 와봤지. 너 안방 가면 혹시 옷방 아냐? 알지? 막 형 막 걸어놨던데 먼지 엄청 많고. 내일 원정 가야 돼. 이제 운동을 하고 왔어. 짐을 챙겨야 되잖아. 이제 옷방에 들어가서 조그만한 캐리어를 하고 짐을 이제 넣고 있는데 너무 눈물 나는 거야. 힘들어서 너무 부담되고. 그래서 쪼그려 앉아 있는데 진짜 막 미칠 것 같은 거야. 나 진짜 지금 한 골이 너무 필요해. 한 골이 너무 필요하다. 근데 하노버전 딱 하는데 강등팀끼리 만난 거야. 엄청 중요한 경기야. 승점 6점짜리 경기야. 내가 하노버전 때 하프라인부터 막 그냥 막 전력 질주 막 공 들고 가서 사이드에서 안쪽으로 역방향으로 수비가 오니까 역방향으로 타이밍 정확하게 딱 보고 딱 쳐놓고 싹 골 넣은 거 있어. 그 전날 그랬어. 그 옷방에서 쪼그려, 나 아직도 기억나. 벽에 기대서 그냥 땅바닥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진짜 너무 힘들다. 한 골만 넣었으면 좋겠다. 그럼 내가 좀 부담 덜 할 텐데 한 골만 넣었으면 좋겠다 진짜.
낭떠러지에 지금 서 있는 거야, 기분은. 내가 두세 경기 못했기 때문에 하노버전까지 못하면 나는 이제 벤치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막 너무 간절한 거야. 근데 그럴 때마다 내가 골이 터졌다는 거야. 구자철 기복 있네, 못하네, 뭐 상관없어. 내가 진짜 필요로 할 때 나는 결국 그걸 잡았어, 항상. 어떻게 해서든. 물론 계속 치고 나갔으면 좋았겠지. 그랬기 때문에 나는 9년을 버텨온 거였고. 이제 그런 스토리들이 있지. 누군가가 나의 가치를 물어봤을 때에는 최선을 다해야겠다라는 의무를 항상 지키고 싶어하는 선수? 내가 얘기했잖아. 축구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나 자신과의 싸움. 계속 잊지 않기 위해서. 축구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나 자신과의 싸움. 축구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나 자신과의 싸움. 이 멘트 어디서 받았는 줄 알아? 이거 일본 만화인데 테니스의 왕자라고 알아? 걔가 서브 넣기 전에 테니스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나 자신과의 싸움! 빡 치거든. 근데 그게 나를 마음을 울린 거지.